자, 민수야 나가자. 내가 먼저 나갈 거야. 어머, 민수야. 통증이 점점 더 심해지네. 아이고 아파. 네, 선생님. 이게 허리 숙일 때마다 허리가 그렇게 아프더니요. 이제는 오른쪽 다리가 아파요. 점점 더 이게 저리기까지 해요.
아, 저리까지 하다고요? 아이, 엑스레이 결과를 보니까요. 아이, 척추 분리증으로 관찰됩니다. 정밀 검사를 해보셔야겠어요.
네? 척추 분리증이에요?
갑작스런 자세 변화에 허리에 충격을 받은 뒤 척추 분리증을 진단받은 30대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오늘 활기찬 클리닉에서는 척추 분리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활력 넘치는 인생을 위해 활기찬 클리닉 함께 하시죠.
네, 오늘은 척추 분리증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성재경 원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척추 분리증, 말만 들으면 너무 무서운 질환 같아요.
무서워요.
사실 좀 생소한 질환이기도 하거든요.
네.
네.
어떤 질환인지 소개해 주시죠.
이게 척추 분리증이라는 말을 처음 진단을 듣게 되면 환자분들이 항상 이런 표정을 지으시거든요.
네.
너무 분리됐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예.
무서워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말 그대로 이게 척추 분리증이라는 거는 척추뼈가 분리되어 있는 질환은 맞습니다.
네.
근데 이게 무슨 소린가 싶으실 수 있는데 이제 참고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척추뼈의 이제 구성을 보면은 척추뼈가 상관절돌기와 하관절돌기가 있는데요. 그 부분을 연결하는 부분이 협부라고 합니다.
네.
이 협부에 결손이 생기는 겁니다.
네.
그래서 네, 협부의 결손이 생기면서 이제 척추의 불안정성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네.
요추 5번 뼈에 가장 흔하게 발생이 되고 그 외 뼈에서도 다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사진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왼쪽의 사진이 엑스레이상에서 이제 정상인의 척추 모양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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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의 경우는 요추 5번 뼈에 협부의 결손이 생긴 척추 분리증 환자입니다.
저 세로로 나 있는 그 맞나요?
네, 세로 나 있는 엑스레이 상에서 빈 공간으로 보이는 부분이 이제 결손이 있는 거죠.
네.
네.
저는 이것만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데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다음 사진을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
네.
네.
이제 CT를 제가 하나 가져왔는데 화살표가 있는 자리에 보면은 뼈가 연결이 되다가 끊어진 부분이 보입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이게 협부의 결손이고 이걸 분리증이라고 우리가 진단을 합니다.
맞아요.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아, 분리증 저도 이게 좀 처음 들어봐가지고 좀 진짜 이야기만 들으면 너무나 무서운데 이게 원인으로 이렇게 밝혀진 게 있습니까?
네.
아, 예. 지금 척추 분리증의 원인으로는 여러 가지가 이제 대두되고 있긴 하지만 이게 워낙 흔한 질환이에요, 생각보다.
네.
인구 15명당 1명꼴로 나타나고 있고,
아, 그래요?
아, 그렇게 흔해요?
예. 그리고 대표적인 원인으로는 크게 두 가지를 들고 있는데요.
네.
선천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태아일 때부터 그 협부에 결손이 있는 채로 태어나는 경우, 그리고 후천적으로는 반복적인 외상이나 스트레스를 계속 받아서 누적이 됨에 따라서 이제 피로골절이 생기는 겁니다.
네. 아. 네.
골절.
반복적인 외상에 의해서 피로골절이 생기는 사례는 대부분은 운동선수인 경우가 많아요.
음.
체조라든지 역도, 그다음에 축구 같은 걸 하면서 계속 반복적인 외상이 쌓이다 보면은 제일 약한 부분이 협부에 피로골절이 생기게 되고, 그렇다 보다 하니까 10대 청소년기에서는 운동선수들이 5배 이상 높게
네. 음.
와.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앞선 사연에서 좀 살펴보니까 굉장히 허리 통증이 심해 보이더군요.
맞아요.
그럼 또 어떤 증상을 호소하게 되나요?
대부분의 척추 분리증 환자들은 초반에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아, 초기에는 없어요.
근데 예, 불안전성이 이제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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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협부에 결손이 생기다 보니까 반복적으로 이제 외상이 쌓이다 보면은 척추 불안정성에 의해서 이제 전방 전이증이 생기고, 이런 걸로 인해서 신경이 눌리게 되면 그제서야 이제 신경 방사 통증, 그다음에 신경인성 파행이라든지 이런 보행 장애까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네.
그렇군요. 척추 분리증이 그러면 심해질 경우에는 다른 질환으로까지 또 번지지 않을까, 다른 질환도 함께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어떤 질환이 나타날 수 있을까요?
이게 이제 척추 분리증이 있는 환자들이 무리한 신체 활동을 많이 하거나 반복적으로 계속 허리를 굽혔다 폈다 하는 스트레스를 계속 주게 되면 이제 전방전이증이 우선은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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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뭐죠?
척추뼈가 네. 사진을 하나 보시면 이제 같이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네.
전방 전이증.
네. 왼쪽의 사진인 경우는 이제 척추 분리증은 있지만 전방전이증이 생기지 않은 사진이고요.
네.
네.
오른쪽 사진은 이제 전방전이증이 진행을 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이렇게 뼈가 앞으로 밀리게 되면
아. 네.
네.
이제 저 과정에서 협착증도 생기고 디스크도 생기고 추간공 협착증이 생기면서 신경근이 눌리기도 하고, 그래서
네.
네.
이제 여러 가지 질환에 의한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육안으로도 확실히 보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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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렇게 질환을 발견을 하면 빨리 치료를 받아야 될 것
음.
네.
같은데 어떤 치료를 받게 될까요?
이게 워낙 단계가 여러 단계가 있고 증상이 없는 경우도 있고 증상이 심한 경우도 있다 보니까 단계적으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네. 네네. 네.
처음에 이제 진단을 받고 난 다음에 제일 기본적으로 하는 치료는 허리 근육을 강화하는 이제 운동 치료를 먼저 많이 하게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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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요통만 있는 경우에 이제 물리치료하고 약물치료, 그다음에 재활치료를 병행을 하는데, 하지 방사통증이 생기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신경치료를 병행하게 됩니다.
아.
신경 차단술이라든지 프롤로 주사 치료 같은 걸 병행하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신경 성형술이라는 시술도 하게 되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점 증상이 진행하고 신경근이 많이 눌리게 되면
네.
네.
결국에 가서는 이제 하지 방사통증이 조절이 잘 안 되고 신경인성 파행이 생기면서 보통 5분 이상을 걷기가 힘들어집니다.
네.
그러면은 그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유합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아. 아, 수술.
수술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수술이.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 한 부분에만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수술하고 나서 예후는 되게 좋은 편입니다.
네. 그래요?
오, 그렇군요.
네.
그럼 유합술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사진을 좀 같이 보시죠.
네.
네.
왼쪽인 경우에 이제 척추 전방 전위증이 있는 상태이고 분리증과 함께, 그래서 이제 MRI 사진을 제가 첨부하지는 않았지만 신경근이 굉장히 많이 눌리고 있는 상태였고 신경인성 파행으로 인해서 한 5분 내외로 걸으면 마트를 한 바퀴 돌지 못하는 환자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나이도 한 40대 정도였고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과 같이 이제 유합술을 수술을 했고요. 수술한 이후에 증상이 많이 호전되었던 환자입니다.
보통 저렇게 수술을 한번 하면 방금 같은 그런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좀 수술 시간이 좀 어느 정도 걸립니까? 큰 수술입니까?
뭐 나름 척추 수술 중에서는 제일 큰 수술에 포함되긴 하는데요.
네.
네.
한 분절 하는 경우에는 보통 빠르면 한 2시간에서 3시간 사이 정도 걸리는 것 같고요. 예후도 예전에 비해서는 점점 이렇게 수술 방법도 많이 간소화되고 상처도 작아져서 보통 수술한 당일도 거동 가능하고
음. 아, 그래요? 네.
아,
우와.
다음 날부터도 보조기 차고 잘 활동할 수 있는 정도가 됩니다.
그런가요?
오, 그 어쨌든 어떤 수술이든 그 이후에 관리가 중요하잖아요.
맞습니다.
그쵸.
네, 관리하면서 좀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원장님?
네. 이게 이제 수술을 하기 전 관리도 중요하고 수술하고 나서도 관리가 중요한데 결국에 가서는 이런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나 전방 전위증까지 이어진 환자분들은 반복적인 외상이나 허리 스트레스를 계속 많이 받으신 분들이 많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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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를 숙였다 폈다 하는 행동을 많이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활동을 최대한 줄이고 만약에 운동도 과하게 하시는 분이었다고 하면 운동도 조금 줄이고 그래서 척추가 좀 쉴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게 중요하고요.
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스트레칭이라든지 물리치료 같은 걸 병행을 하면서 근육하고 인대를 갖다가 최대한 풀어주고 그다음에 이제 허리 근육을 최대한 강화시켜서 더 나빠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현대 사회인들이 앉아서 일하는 시간도 많고 뭐 서 있는
네.
많아요.
경우도 많은데 앉는 자세를 최대한 바르게 잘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네네. 아, 허리를 이렇게 꼿꼿하게 세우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요.
어. 어느 정도로 펴야 될까요, 허리를?
하하하.
<laughs>
제가 보통 환자들한테 말씀드리는 제일 좋은 자세는 내 앉은 키를 가장 크게 할 수 있는 자세.
음.
아.
그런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뒤로 과하게 젖히실 필요도 없고
아.
네.
너무 이렇게 막 뻣뻣하게 할 필요도 없이 그냥 키를 잰다고 생각하고 앉은 키를 최대한 크게 할 수 있는 자세, 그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군요.
설명을 너무 이렇게 이해하기 쉽게 또 해주시니까 좋네요.
그러게요.
네.
무엇보다도 또 다양한 연령대에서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뭐 노인의 경우와 또 소아의 경우, 또 젊은 사람의 경우 이 증상과 치료법이 좀 다 다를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또 살펴보면 될까요?
이게 이제 어린 친구들, 근데 사실 어린 친구들 분리증 있는 환자들도 되게 많거든요.
네.
네.
10대에는 사실 증상이 별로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성장기에 이제 접어들면서 활동량이 많아지고 운동하는 시간이 많아지고 이제 책상에 앉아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허리 통증을 주로 호소를 하게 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젊은 층들은 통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이제 통증을 좀 무시하고
대수롭지 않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서 진단이 좀 늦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네.
근데 이 척추 분리증이라는 거는 진단을 최대한 빠르게 받으면 받을수록 그 이후에 관리가 되게 중요한 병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퇴행성 변화가 생기지 않게끔 관리를 잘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네.
노년의 경우에 이제 발견이 되게 되면 <clears throat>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퇴행성 변화가 같이 동반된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협착증이라든지 뭐 디스크라든지 이런 게 많이 동반되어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최대한 빠르게 척추 전문의의 진료를 본 다음에 진단을 받고 현 상태가 어떤지 확인한 다음에 치료를 적극적으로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연령별 그 증상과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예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
이게 이제 척추 분리증이라는 게 선천적인 건 어쩔 수 없고요.
네.
후천적으로 생기는 거는 이제 피로골절이라고 칭하거든요.
네.
너무 많이 써서 무리해서 반복적인 동작을 계속 취함으로 인해서 척추뼈가 골절되는 거란 말이죠.
무리해서. 네.
그렇기 때문에 과격한 운동이라든지 이제 스트레스를 계속 많이 주는 반복적인 그런 허리에 주는 행동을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네.
네.
이제 척추 분리증이 생겼다라고 하면 이제 최대한 보존적인 치료를 하고 척추의 기립근이라든지 코어 근육 같은 거를 향상을 시켜가지고 전방 전이증으로 진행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아의 경우에는 이제 엑스레이 상에서 발견이 되면 1년에 한 번씩은 엑스레이를 계속 찍어가면서 더 진행하지 않는지
네.
네.
그걸 좀 보면서 아이의 습관도 좀 바로 잡아주고 교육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척추 분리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원장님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남겨주시죠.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척추 분리증은 척추 협부의 결손에 의해서 이제 병이 점점 진행하는 건데요. 사실 척추 분리증을 진단을 받고도 큰 통증 없이 잘 지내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병변이 확인이 되면 내 상태가 어떤지 정확하게 진단을 통해서 더 진행하지 않도록 관리하고 그다음에 적절한 전문의를 만나서 최선의 치료를 받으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활기찬 클리닉 척추 분리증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도움 말씀 주신 성재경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